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깃들일 곳이 있지만은 예수님은 집도 없고 거처할 데도 없는데 나를 따르라. 그때 베드로나 안드레나 요한 이런 사람들은 일생 동안 고기잡이를 하면서 이미 사회의 모든 경험을 한 사람들이 삼십 대 초반에 젊은 청년 예수가 따라오라고 할 때에 아무 의 없이 따라가는 제자들을 봤을 때에 누구를 따라가려면은 생각이 같아야 되고 신뢰가 가야 되고 신앙도 같아야만 따라갈 수가 있는데, 불교도들은 승려를 따라가고 천주교 신부는 천주교도들은 신부를 따라가고 기독교 성도들은 목자를 따라가게 마련인데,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너라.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야고보와 요한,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부모와 배를 다 버렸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우리도 버려야 할 여러 가지가 있는 줄 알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본문에 있는 말씀 그대로 나를 따라오너라. 첫 번째 대지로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자기 생활하던 장소에서 옛날 생활 풍속에서 떠나야 돼요. 진짜 예수를 믿는다면은 옛날 술친구 떠나야 돼요. 옛날 생활을 떠나야만 되는데 도박하던 사람 그 친구 떠나야 돼요. 노름 친구 떠나야 돼요. 주먹 친구들하고 떠나야 돼요. 옛날 생활에서 떠나야만 예수를 따를 수 있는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마가서 일 장 이십 절에 곧 부르시니 그 아비 세베대를 삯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갔다고 그랬어요. 옛 생활을 포기하는 새로운 각오가 예수님 따라가려면 필요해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본토와 친척 아비 집을 떠나 하나님을 따라갔어요. 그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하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룬다고 그랬어요.
자기 고향에는 알아주는 사람이 있지. 자기 고향에는 어려운 사람 도와줄 수 있죠. 자기 고향에는 친구들이 있죠. 자기 고향에는 자기가 존경을 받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그 고향 떠나라 그랬어요. 내가 지시하시는 땅으로 가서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룬다고 하나님께서 약속. 아브라함 따라갔어요? 안 따라갔어요? 아브라함 떠났어. 고향 떠나서 하나님 따라갔어. 엘리사 선지자예요. 생활을 포기하고 엘리야 선지자를 따라갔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이십 절에 보면요, 저가 이 엘리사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컨대 나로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다. 부모님에게 인사하고 내가 당신을 따라가겠다. 대단한 결단이에요. 베드로도 자기 생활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 이하에 나오죠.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저희는 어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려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 두고 예수를 쫓았다고 그랬어요. 대단한 결단이에요. 예수님을 따라가려면은 자기 옛날 직업, 옛날 하던 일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 목사가 된다고 추워도 어려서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정치인은 된다고 내가 생각을 해본 적이 있지만은 목사가 된다고 생각해 본 적은 한 번도 없는데, 미국 가서 믿는 학교에 가서 예수 믿고 목표가 바뀌었어요. 예수를 따라가야 되겠다. 그 예수가 나더러 너 신학 공부하고 한국에 돌아가서 너희 가족 전도라고 하는 사명을 받고 이리도 안 보고 이리도 안 보고 신학 가서 졸업 맞고 미련 안 두고 한국에 돌아왔는데 미국 처녀가 하나 따라온다고 뭣도 모르고 따라와가지고 육십여 년 여기서 살면서 내가 목회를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게 해준 것도 그 마누라 덕분이죠. 자기에게 가장 중요한 것도 포기를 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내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도 포기해야 돼요. 누가복음 구 장 육십 절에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고 그랬죠. 슈바이처 박사 아세요?
아프리카의 의료 선교사를 가기 위해서 결심을 하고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을 때에 헬레나라고 하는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슈바이처 박사도 저처럼 사랑에 빠졌어. 고생을 모르고 자라난 헬레나가 아프리카라는 오지로 떠날 확률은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죠. 그 주위 사람들이 슈바이처가 그 여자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저 사람 아프리카 못 갈 거라고 단언을 했죠. 많은 사람들이 내가 우리 사람하고 연애할 때 쟤 한국에 안 돌아갈 거다, 살기 좋은 미국에 그냥 머무를 거다. 그 사람은 내 마음속에 들어갔다 나와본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저는 미국 갈 때부터 나는 반드시 한국에 뭐가 돼서 돼서라도 돌아온다고 그러지 미국에 산다고 하는 생각은 추호도 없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쟤는 절대 한국에 안 갈 거라고, 미국 여자하고 결혼하고 미국서 쉽게 산다고. 마찬가지예요. 슈바이처 박사가 절대는 미국 저 아프리카 안 가고 저 여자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살 거라 그래. 고민 고민 끝에 슈바이처 박사는 헬레나를 찾아가서 큰 마음을 먹고 자신이 아프리카로 떠난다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러 갔어. 사실상 이별을 통보해 주고 갔는 거예요. 나는 아프리카로 떠나야 한다. 사실상 이별 통보였지만은 이 말을 들은 자기 여자친구 헬레나가 뭐라고 그러는 거니? 그렇다면 저는 간호사가 되어야겠군요. 그래야 당신 바로 옆에서 도우며 지낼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간호학교에 들어가서 간호사가 돼가지고 슈바이처하고 같이 아프리카에 가서 평생 슈바이처 옆에서 내조를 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따라가기 위해서 사랑하는 애인도 포기를 하려고 했지만은 그 애인도 부잣집 딸이에요. 그거 다 포기하고 자기 사랑하는 신랑을 따라가서 나약하고 가난한 아프리카에서 평생 옆에서 내조를 한 헬레나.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슈바이처 박사를 위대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뒤에 우리가 모르는 헬레나라고 하는 여사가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자기 남편을 내조함으로써 그 남편이 세계적인 인물이 됐다고 하는 거 우리는 헬레나 잘 모를 거예요. 예수를 따라가려면은 자기가 가장 귀히 생각하고 좋게 생각하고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거 다 두고 예수님 따라가야 돼요. 모든 것보다 예수님을 가장 사랑해야 한다고 그랬죠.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 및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한다. 지난날 생활, 환경에 미련을 두어서는 안 되죠. 누가복음 구 장 보면은 변화산이라고 하는 게 있어. Mount of Transfiguration. 제자 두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서 변화산에 올라간 거예요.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짓고 우리 그냥 여기서 삽시다. 변화산에서. 야, 하나님이 나타나서 모세에게도 얘기하고 엘리야에게도 얘기하고 자기네들이 다 들었거든. 예수님 거기 계시고, 야, 여기서 사는 게 얼마나 좋냐. 우리 다시 세상에 내려가면 싸우고 지지고 볶고 헐뜯고 하는데 가지 말고 여기 변화산에서 그냥 살자. 하나님께서 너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그랬어. 다시 내려왔어. 거기서 하나님께서 모세, 엘리야 위대하죠. 그러나 그분보다 더 위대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요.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 희생한 사람은 반드시 축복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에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예수님 나타나시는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신다고 그랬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조금 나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이거 겟세마네 동산에서 있었던 사건이에요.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 이 십자가의 잔, 이걸 내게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but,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셨다고 그랬어요. 예수를 따라간다고 하는 것은 희생이 뒤따라야 됩니다. 내 생명까지 바칠 수 있는 마음가짐이 없이 예수를 따라간다고 하는 것은 형식뿐이에요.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무서운가. 그토록 큰 고통이 되어도 하나님의 위대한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엄청난 고통을 감당하셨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기를 원했던 예수님. 우리 예수님의 제자가 예수님을 따라가려면은 희생이 따라야 돼요. 시간의 희생, 물질의 희생, 생명의 희생, 내 재주의 희생 다 따라야 돼요. 두 번째 대, 대지가 있다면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자기의 소유를 다 포기할 수 있어야 돼요. 내 소유, 골동품, 다이아반지, 진주 목걸이, 재산 포기할 수 있어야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라갈 수 있지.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까지 버릴 수 있는 믿음이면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있어. 마가복음 일 장 십칠 절 이하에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이 사람들에게 그물은 생계에 유지하는 가장 귀한 수단이에요. 그거 버렸어. 이거 버리면은 먹을 것이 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언급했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니라. 재물을 섬기든지 하나님을 섬기든지 둘 중에 하나라고 그랬어요. 소유에 대한 애착 가지면은 물질의 종이 될 수밖에는 없지요. 자기의 소유를 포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소유의 애착을 가진다고 할 것 같으면은 천국은 그 이 세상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도 가치가 없다고 했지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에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남에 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진주를 샀다고 그랬어요. 그 진주가 천국이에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유 다 팔아도 천국을 사게 되면은 얼마나 그게 값진지. 복음을 위하여 소유를 버리면 백 배 이상의 축복을 받는다고 그랬죠. 가난한 노동자의 아들로 태어나 학교도 못 다니던 척 피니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해갑니다. 닥치는 대로 허들의 일을 다 하고 군대에 입대해서 피니는 숱한 고생과 죽음의 고비를 몇 번 넘겨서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세계 최고의 면세점 운영하는 회장이 되면서 지독한 구두쇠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비행기도 삼 등을 타고 집도 초가한 임대 아파트에서 살고 근처의 허름한 식당에 가서 먹는 거 해결하고, 억만장자인 척 피니는 돈을 쓰는지 아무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한 잡지 회사에서 척 피니가 돈만 아는 냉혈 동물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척 피니가 악착 같은 번 돈을 어디다 쓰는지 강도 높은 세무조사를 받기 시작합니다. 세무조사가 끝나고 발표를 하는데 돈 구십구 퍼센트를 수많은 곳에 기부를 했다고 나타났습니다. 그 세무조사에 나타난 금액은 무려 구조 원이라고 하는 돈이야. 다 나누어 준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남을 도와줘도 절대 자랑하지 말아라. 진정한 기부는 부담감까지 덜어줘야 한다고 했습니다. 워런 버핏, 빌 게이츠 다 척 피니를 롤모델로 생각하고 있다고 하지요. 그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진정으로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은 돈만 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자립할 수 있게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척 피니가 돈은 매력적이지만은 누구도 구두 두 켤레를 한꺼번에 신을 수는 없다고 그랬어요. 한, 한 번에 한 켤레밖에 못 신어. 양복도 한 번에 한 벌밖에는 못 입어. 넥타이도 하나밖에는 못 매. 여기 두 넥타이 메고 온 사람 하나도 없어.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뭐라고 얘기한 거 아니? 부유한 죽음은 불명예스럽다고 그랬어요. 돈 많이 남겨놓고 죽는 것은 불명예스럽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 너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마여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 네 마음도 거기 있다고 그랬어요. 세 번째 대목이 있다고 할 것 같으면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목적이 같아야 돼요. 예수님의 목적, 내 목적 같아야 돼요. 예수님 목적 다르고 내 목적 다르면 예수 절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칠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예수님의 목적은 자기를 따라오는 사람에게 사람을 낚는다, 사람을 예수 믿게 한다, 사람을 신앙인으로 만든다는 그 목적이 있어야 되죠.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다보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시니라. 예수님의 목적, 나의 목적 동일해야 돼. 예수님의 목적 다르고 내 목적 다르면 나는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할 수 없습니다. 자신을 포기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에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라. 자기를 십자가 지라는 건 자기 죽이라는 얘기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나는 매일 죽는다 그랬어. I die daily. 자기가 매일 죽어야 예수님이 살아나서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예수님의 목적이 달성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데이빗 랜스브로라고 하는 사람이 대만 서부 해안에 있는 강후아시라고 하는 조그만 도시에 선교를 시작합니다. 스코틀랜드 장로교회에서 선교사로 보냈는데 미신이 가득한 그 나라 사람들이 병에 걸려도 죽어가는데도 병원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다 추장의 딸이 병에 걸렸습니다. 이식을 해야 되는데 기증하는 사람이 없어. 그 사모님이, 선교사 사모님이 자기가 기증을 한다고 나왔습니다. 사모님은 이때 수술로 얼굴에 큰 흉터를 갖고 평생을 살아가야 했지만은 살아난 추장의 딸을 보고 다른 부족들도 선교의 마음을 열어놓고 백 년이 지난 지금 랜스버러 박사 부부가 세운 창화 기독병원은 의사만 팔백 명이에요.
아내의 희생, 아내의 사랑, 그것이 동기가 돼가지고 사람들이 그 병원에 오기 시작하고 그 병원에서 병을 고쳐가지고 육신의 병만 고친 게 아니라 영혼의 병까지 고쳐가지고 대만의 기독교가 활성화됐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의 죽음을 몸의 왕노를 하지 못하게 하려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또한 너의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라 그랬어. 예수님과 생각이 같아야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있지. 예수님 생각 따로 내 생각 따로. 예수께서 가만두어라, 너희가 어찌하여 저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마리아가 값진 향유병을 깨트려 가지고 예수님 발에다 붓고 자기 머리를 풀어서 닦았을 때에 제자들이 야, 그 비싼 거를 왜 그렇게 낭비하느냐, 그거 팔아서 삼백 데나리온을 만들어서 불쌍한 사람, 가난한 사람 주라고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야, 가난한 사람들은 너희들하고 항상 있을 테니까 언제든지 좋은 일을 할 수 있지만은 나는 얼마 안 있으면 세상을 떠난다. 마리아는 그것에 대해서 준비를 해서 좋은 일을 했으니 복음이 어디서 전해지던지 이 여자의 한 일이 전해질 거라고 그랬어. 마리아, 값비싼 향유병을 깨트려서 예수님 발에다 붓고 자기 머리로 닦았을 때 그 마리아가 복에 가면 향기가 복해서 나요. 우물에 가면 우물에 그 향기가 있는 거예요. 왜? 자기 머리를 풀어서 예수님의 발을 닦았어. 왜? 거기 자기가 향유를 붓거든요. 닦았어. 마리아 가는 곳마다 향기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가시는 곳마다 예수님의 향기가 나야 돼요. 썩은 냄새가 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향기가 여러분과 내가 가는 곳마다 향기가 풍겨야 되죠. 그러므로 우리는 죄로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하나님께 드리며 너의 지체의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주님을 쫓아야 합니다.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말씀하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쫓으리이다. 목적이 같아야 따라갈 수가 있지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을 하리라.
우리는 예수님과 목적이 같아야 되는데 오늘 내 삶의 목적이 과연 예수님의 목적하고 부합되는지 한번 생각하면서 예수님 어떻게 따라갈 것인가 한번 생각하시면서 그 젊은 삼십 대 청년 예수가 나를 따라오너라. 여러분들이 준비하신 헌금 하나님 앞에 봉헌하시겠습니다.